현지인 분들만 아, 지금 손맛이 어디 갔을까요? 물이 지금 만조가 막 시작됐습니다. 어, 그 조금 멸치 하나 있다. 떨어졌네. 멸치 하나.
멸치야?
응.
나가는
응?
그냥
엄청나게 왔습니다. 지금 저 길 건너 투망 치는 사람들 한 열 명 있고, 낚시꾼들만 보글보글 합니다, 지금. 날씨는 쌀쌀합니다. 자, 던져보시죠. 멋지게. 어우, 멋졌습니다. 투망은 멋졌습니다. 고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 물 색깔은 엄청 이쁩니다. 팍 해가지고. 물, 물, 물 속이 다 보입니다. 아주 작은 멸치 새끼, 떼거리들이, 멸치 떼거리들이 막 멸치인지, 숭어 새끼인지 막 보글보글 돌아다닙니다.
손맛이 없음.
지금 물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있다, 멸치 한 마리. 멸치 한 마리. 여기 멸치 한 마리. 숭어야 멸치야. 저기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밑으로. 에이, 얼굴도 안 보이게 빠져나왔습니다. 끝입니다. 네, 뭔가 온 것 같습니까? 안 보입니다. 손맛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투망은 빈투망입니다. 고기가 안 보이는데 뭔 고기가 있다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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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하얀 거 있어, 있어.
손맛이 있었어.
어, 하얀 거 있어, 있어, 있어. 우와, 고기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무슨 고기입니까? 황어 같기도 한데, 황어. 우와, 황어입니다.
아, 어,
우와, 황어입니다. 황어입니다. 황어입니다.
음,
우와, 우와, 황어입니다.
음.
황어. 빨리 여기서 바로 볼, 돌로 보내줘. 황어야, 반갑다. 여전히 너희들이 반겨주는구나.
아, 전화인 줄 알았어.
여전히 너희들이 반겨주는구나. 잘 가라. 아주 잡혀올 때는 아주 그냥 꾸물꾸물 대더니 나갈 때는 아주 쏜사같이 가버리는구나. 응.
음, 빨리 가고 싶어.
한 마리 얼굴 좀 보여주지 그래요? 안 보여줘요?
어,
아, 송아같이 가버리는군요. 잘 가라, 그들아.